자, 로그 부등식이 절대값과 더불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값 로그 3을 밑으로 하는 x, 그 다음에 플러스 절대값 로그 뭐예요? 로그 3을 밑으로 하는 y, 그죠? 예, 요 놈이 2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시키는 점 xy에 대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최대값과 최소값 뭐 이런 걸 구하는 문제네요. 자, 근데 이거 봐라. 절대값이 이렇게 등장하면 방법이 없습니다. 0보다 클 때와 작을 때로 나눠서 풀어야 되는데, 자, 첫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냐 하면 바로 로그 3의 x도 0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 로그 3의 y도 0보다 크거나 같은 이런 상황입니다. 즉, 이거는 언제냐 하면 x도 1보다 크거나 같고 y도 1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죠. 그럴 때는 요놈들이 전부 양수기 때문에 그냥 절대값이 없어지죠? 그럼 로그 3의 xy가 어떻게 되는 거야? 예, 이렇게 되는 거네요. 결과적으로 xy가 3의 제곱 9보다 작거나 같고요. y는 뭐 x가 1보다 크니까 양수겠네. 나눠주면 x분의 9다. 이렇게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요거 하나를 얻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볼까? 두 번째는 예를 들어 이제 요 놈은 0보다 큰데, 즉 한 번에 가자. x는 1보다 크거나 같은데 요 놈은 0보다 작을 때, 즉 y가 이 진수니까 0보단 크지만 1보다 작을 때, 요때겠네요. 그죠? 자, 요때는 요 놈은 양수고 요 놈은 음수니까 우리가 로그의 3을 밑으로 하는 요 놈은 그냥 로그 3x가 나오고 얘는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y분의 x가 되겠죠. 이해가 됩니까? 이거 빼기 이놈이 되니까 그놈이 이퀄 2보다 작은 거고요. 결과적으로 뭐가 되는 거야? 얘는 9가 되네요. y는 어떻게 됩니까? 크거나 같다 9분의 1x 이렇게 됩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왜냐하면 여기 이제 3의 제곱인 9고요. 이렇게 나눠주고 나눠주면 되는 거지. 그지? 요겁니다. 요거. 자, 그 다음 봐. 세 번째. 예를 들어 x가 이제 0하고 1 사이에 있고요. 그죠? y가 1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가 음수고 얘가 양수인 거잖아. 그럼 이제 얘가 완전히 바뀌겠지. 따라서 로그 3을 밑으로 하는 x분의 y가 2보다 작고요. 결과적으로 얘는 y가 누구보다 9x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봅니다. 그죠? 그 다음 마지막이죠. 이제 마지막 네 번째가 뭐냐 하면 둘 다 x도 0부터 1 사이, y도 0부터 1 사이면 둘 다 음수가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로그 3의 xy가 되겠네요. 그죠? 네. 이놈이 누구보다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xy분의 1이 얼마? 9가 되나요? 이렇게 되는 거고 결국 y가 크거나 같다. 누구보다 9x분의 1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봐. 요 놈을 만족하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이겁니다. 이게 스케일이 뭐 정확히 맞지 않아도 우리는 대충의 개형만 알면 되기 때문에 그럼 x가 0하고 1 사이에 있을 때와 1보다 클 때 이렇게 나누면 되는 거니까 우리가 대충 여기쯤을 1로 한번 찍어볼까요?
그러면 봐, 요렇게 요렇게 나누어 봅시다. 우리가 한번 점선을 쳐놓고 시작을 하면요. 봐, xy가 둘 다 1보다 클 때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우리가 다시 위에 가서 확인해 보면 y는 x분의 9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대충 여기를 1,9라고 하고요. 여기를 9,1이라고 한다면 요때, 그죠? 예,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는 요렇게 유리함수의 그래프 요렇게 그려지겠죠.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봐. X가 1보다 크고 y가 1보다 작을 때는 y는 9분의 1x니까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냐 하면 여기가 9,1을 지나겠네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그려지는데, 그지? 이 중에서 x가 1보다 큰 데만 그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오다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긴 이런 놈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y는 9x니까 거꾸로 여기를 이렇게 연결하다가 여기까지만 이렇게 오겠죠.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 마지막 둘 다 0하고 1 사이일 땐 9x분의 1이니까 여기서 다시 이렇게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그래서 마치 이 방패와 같은 모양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 우리는 뭘 구하는 거냐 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맞죠? 예, 요 놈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겁니다. 그럼 쉽게 말하면 요게 가장 작을 때는 언제냐 하면요. 보세요. 원점을 중심으로 반지름이 점점 커지다가 여기에 정확히 접할 때 요때가 최소값이 되고요. 최대는 점점점 커져서 어디를 지날 때냐면 원점에서 가장 먼 점이 바로 1,9다 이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렇게 될 때지 이렇게 지날 때가 가장 어때요? 여기도 지나야 되네. 그지? 이렇게 지날 때 가장 크다 이겁니다. 결과적으로 가장 클 때는요. 이놈이 그냥 봐. 1의 제곱 플러스 9의 제곱이 될 때네요. 그죠? 그래서 1의 제곱 플러스 9의 제곱 이렇게 돼서 얘가 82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그 다음에 가장 작을 때는 요때인데 요때는 말이에요. 어떻게 구하냐면 이 y는 equal x 있잖아. 그지? y는 equal x와 그죠? 그 다음에 요 교점들 있죠? 예, 뭐 y는 9x분의 1의 교점, 그 다음에 이 원의 교점이 한 점에서 다 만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얘네가 y는 equal x에 대해서 전부 다 대칭인 놈들이기 때문에. 그지? 따라서 요게 이제 x하고 y가 똑같다고 놓으면 x제곱은 9분의 1 되는 거니까 x가 3분의 1, y가 3분의 1에서 만나겠네요. 따라서 요놈은 9분의 1 플러스 9분의 1이 돼서 얘가 9분의 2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large m 플러스 small m의 9배잖아. 이게 바로 large m이죠. 그죠? 그 다음 요놈이 equal small m이기 때문에 우리가 82 플러스 9 곱하기 9분의 2 해서 정답이 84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